네, 오늘은 죄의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을 뒤바꾸실 계획을 합니다. 이제 요람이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그리고 또한 요람이 이제 죽는 장면을 구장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합왕에서 시작됐던 그의 자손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 있었던 이세벨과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단 한 명도 남지 않고 다시금 멸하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이 오늘 본문으로부터 시작하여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데, 오늘도 결국 이 말씀을 쭉 읽다 보면 말씀이 무엇을 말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우리가 바라보기에는 때로는 좀 늦어지는 것 같고, 때로는 좀 아, 말씀하셔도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고 시대가 지나고 상황이 지나 보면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시고 이끄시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 왕 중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왕들이 아합이었고, 또한 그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또한 그, 그 집에 있었던 그 여로보암과 아히야의 그 바아사 같은 일 사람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은 하나님에게서 멀리하며 죄악 가운데 섰던 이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왕의 자리에서 결국 내려오게 하시는데, 오늘도 저희들이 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 왕을, 그리고 또한 이 나라의 지도자를, 그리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을 세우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내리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이끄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의 손 안에서 그들이 교만하지 않도록, 죄악 가운데 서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는데, 로마서 말씀에 보면 분명히 기록하죠. 너희가 거룩한 믿음의 삶을 위하여, 그리고 온전한 신앙생활의 삶을 위하여 정치인들과 경제인들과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는 너희의 신앙이 올곧게 믿음 가운데 서기 위함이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막, 아, 이 나라가 잘 살아서 우리가 부해야 될 텐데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이 나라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 세워지고 거룩한 복음 앞에 날마다 서며, 또한 이 나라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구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 북녘 땅을 볼 때마다 그 탈북하신 분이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그 어릴 때 자기는 세 살부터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그 신앙생활 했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 북한에서 어릴 때부터 세뇌로 마치 김정은과 김일성과 뭐 이런, 이런 이들이 마치 나라의 지도자이고 또한 우상화 작업으로 종교와 같이 여겨져서 북한에서 나온 사람들이 교회를 오면 이 북한에서 나온 사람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게 꼭 마치 그 김정은을 김일성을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참 볼 때마다 어느 순간 그들은 <clears throat> 정치적인 체제가 아니라 아예 종교적인 이단의 나라처럼 되어 있는 곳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와 그리고 또한 그 이끄는 영적인 세력 때문에 늘 더 무너져 내려가는 저 북녘 땅을 바라보게 되죠. 정말 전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꼽힐 만한 어마어마한 그 많은 일들과 놀라운 일들을 하는 이쪽 남한 쪽에 비하여 훨씬 더 지하자원도 많고 물량도 많은 저 북녘 땅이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날마다 굶어가고, 그리고 또한 죽음 앞에서 저 중국 땅으로 빨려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차라리 내가 <clears throat> 저 중국 땅에 가면 그래도 먹을 것은 있겠지 이러면서 넘어가는 안타까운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길로 이끌어 주시는데, 결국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보면 아합과 그리고 그의 후손들을 그리고 이세벨을 기억하셔서 끝까지 멸하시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 북녘 땅이 지금도 좀 무너지게 하시고 또한 그 일로 인하여 고통당한 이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게 해달라고 구하는 은혜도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말씀이 분명히 이루어지시는 것들을 보여주는데 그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 말씀 앞에 이제 엘리사의 선지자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명령을 받습니다. 너는 이 기름병을 들고서는 달려가서, 그렇게 달려가서 한 사람을 만나는데 예후라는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당신에게 기름을 부었고 또한 그 전에 왕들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또한 죄악 가운데 섰기 때문에 내가 그 땅을 멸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순종하여 이제 네가 왕을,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을 쭉 십삼 절까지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나님 역사하셨구나 라고 하지만 이스라엘 땅의 전장 가운데 가서 군대 장관에게 왕이 죽을 것이고 당신이 왕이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반역에 대한 이야기죠. 그뿐만 아니라 그런 이야기를 말조차 꺼내는 사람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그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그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말씀해 보시면 <clears throat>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가지고 청년이 길르앗 라몬으로 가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단어 하나가 곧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몬으로 가니라. 아멘. 그러니 그 청년이 그 길르앗 라몬으로 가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선지자의 그 말씀을 듣자마자 출발하여 길르앗 라몬으로 갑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야, 그래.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를 불러놓고 이야기했으니까는 어려워도 위험해도 가는 거지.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 선지자의 한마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안 듣느냐, 그게 아니잖아요. 날마다 예배 가운데 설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이 그저 이 열왕기 사에 있는 엘리사에게 그 선지자에게 그 선지자의 그 밑에 있는 제자 중에 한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신 말씀이라고 우리는 듣지만 우리도 그렇게 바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가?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아 이건 될 일이야, 아 이건 안 될 일이야, 이건 위험한 일이야, 아 이런 일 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라고 하는 판단 가운데 서는지, 아니면 정말로 우리가 늘 고백하듯이 주의 말씀은 능력 있고 주의 말씀은 살아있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아가는 것이 답이고 능력이라고 믿으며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지, 아니면 말씀을 들은 뒤에 내 상황과 내 환경과 내 일정과 내 모든 일들을 생각해 본 다음에 아유 요거는 말씀하셔도 안 되겠네, 요거는 말씀하시면 그래도 요만큼은 해볼 수 있겠네 이러는지, 아니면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그 말씀대로 내 삶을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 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지를 돌아보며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고 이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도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열왕기상을 열왕기하를 거쳐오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시고 행하시는 것들을 바라보며 야 역시 하나님이시다. 그래, 때로는 나아만 장군을 씻어 깨끗하게 하시도 하시고 때로는 <clears throat> 왕을 무너뜨려 그가 정말 그 왕위에서 내려오게도 하시며 때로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도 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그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아유 하나님 이거는 안 되죠. 아유 요거는 지킬 수 있죠. 라고 하며 나아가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나아가는지를 바라보며 오늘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힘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읽으며 또한 말씀을 들으며 우리 가운데 주시는 도전들이 있잖아요. 아, 나도 그래야겠다. 나도 그렇게 살아야겠다. 제가 다니엘 기도회를 저희 성도님들과 함께 그 중에서 이제 같이 은혜, 같이 은혜 나누고자 하는 것들을 기도하면서 정할 때마다 그냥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이분들이 같은 시대, 그리고 같은 그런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듯이 우리도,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 말씀이 능력, 능력이라고 믿으며 살아가는 것들이 힘인데, 그렇게 그가 막 달려가갖고 이제 누구를 만나냐 하면 예후를 만납니다. 예후를 만나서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붓고 나서 당신이 왕이 될 때에 나에게 한 자리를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엘리사가 무엇을 명령하냐 하면 그렇게 기름을 붓고 지체하지 말고 도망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말대로 그를 불러다가 예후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하고 장막으로 들어간 다음에 단둘이 있을 때에 그에게, 그에게 당신이 왕이 될 것인데 그 전에 왕들이 하나님 앞에서 했던 죄악들 그리고 하나님이 멸하겠다고 말씀하신 약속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름을 부은 다음에 도망을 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뭐라고 여겼냐 하면, 아, 미친 사람. 그냥 어느 순간 와서 이 막 여기를 혼란스럽게 하는 미친 사람이 뭐라고 하고 하더냐 이런 얘기로 질문을 하는데, 결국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하여 예후를 세우시고 이제 그 이스라엘의 요람을 죽게 하는 역사들이 그 뒤에 이제 십사 절부터 나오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결국 하나님은 죄악된 자, 하나님과 멀어져, 멀어진 자를 결국 무너뜨리시는데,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사-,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보는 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서는 왕의 모습으로 때로는 잘 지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의 마지막이 어떤지 보는 거죠. 우리가 들고 있는 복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에게 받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유익, 그들에게 얻을 수 있는 좋은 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아가는 게 아니에요. 이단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는 젊고 그리고 왕성하고 쓸모 있는 사람들을 모아라 라고 하지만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자신을 왕 삼았던 사람들이 자신의 왕의 자리에서 내려놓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삶의 왕의 자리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라면, 오늘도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앞에 멀기만 느껴지며 죄악 가운데 서 있던 사람들의 결론을 알기에 오늘도 주님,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들의 결론을 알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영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변에 있는 누구누구, 내 주변에 이런 저런 사람들 그냥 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과 복음 앞에 세워지게 하시고, 특별히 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귀한 것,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역사를 깨닫고 만나게 해달라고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죄와 악의 결론은 끝, 끝에 끝내 결국 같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죄악 가운데 서서 저 영원한 천국이 아니라 지옥 가운데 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늘도 이 이스라엘의 왕들이 왕의 자리에는 앉았지만 하나님과 멀어져 죄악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하나님과 멀어져 죄악 가운데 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의 안타까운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해달라고 구하며 악의 결말, 죄의 결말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안타까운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이 엘리사의 제자 중에 한 사람처럼 순종하여 내 생각, 내 판단으로 이건 되겠다, 안 되겠다, 위험하다, 힘들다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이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우리 사랑하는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시며 요람을 무너뜨리시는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결국 죄악된 길을 걸으며 하나님과 멀어진 자들의 말로가 어떠한지, 죄의 말로가 어떠한지를 우리가 보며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생각해 봅니다. 주님, 오늘도 죄악된 길을 걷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거룩한 말씀을 받을 때마다 마치 하나님의 선지자와 그리고 하나님의 그 백성들과 같이 순종하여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아직도 주를 알지 못하여 마지막 인생의 결론이 죄와 악으로 끝날 안타까운 이들 주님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걸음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앞에 세워지도록 주님 이끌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안타까운 영혼들을 놓고 기도하며 또한 복음 앞에 설 수 있도록 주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주님 의지함으로 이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끄실 주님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